파주 모먼트 가구, 예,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예, 제가 좀 라이브 방송으로는 경매를 처음이라 좀 미숙해도 좀만, 예, 이해해 주시고요. 다 출석을 많이 해주시네. <laughs> 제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예, 페르모사 정품 사 인용이고요. 길이는 삼천이백 정도 나옵니다. 이 길이는 이천이백이고요. 사 인용이에요. 사 인용 길이고, 예, 모듈 소파라 그래가지고, 그리고 잠깐만 여기다 놔둘게요, 일단. 예, 그 사 인용은 잠깐만 설명 들어보면, 임팔라 원단이에요. 페르모사 정품, 네, 보헴이란 보헴 제품이고요. 인터넷으로 보시면은 페르모사, 네, 거기서 뭐 홈페이지도 있고, 지금 뭐 네이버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사백육십만 원 돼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처음부터 세게 하냐, 가격을 삼십, 사십만 원부터 말도 안 되는 금액, 금액에 할 수 있는 이유는, 예, 첫 번째 내가 그냥 화끈하게 한번 해보려는 것도 있고, 제가 요게 창고에 잠깐 보관했었는데, 아, 얼룩이 졌어요. 이거, 그러니까 요 헤드 부분이, 근데 뭐 티는 나는데 그렇게 뭐 이색, 뭐 아주 변형 자체가 보기 싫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감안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는 뭐 나사 같은 뭐 그 안놈 있어요. 그거를 한번 쿡 찍혔다는 느낌? 그런 건데 뭐 티는 별로 없는, 뭐 그렇게 신경 쓰면 보이는데 그렇게 아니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부분적으로 약간 얼룩인데 우리가 함부로 닦지는 않아요, 새 제품에 대해서는. 그래서 닦으시면 닦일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여기는 딱지를 아예 안 떼으신 거예요. 이게 이게 상표에 다 돼 있는 거고, 예, 그리고 뭐 눌림이나 그런 거는, 예, 스팀 다림이나 아니면은, 예, 뜨거운 수건을 약간만 일 분 동안 댔다 떼어주시면, 네, 다 되고, 아시죠? 이십오만 번의 마찰 강도, 예, 이거를 이십오만 번을 기계로 돌리고 마찰시켜야 그때부터 마찰이 시작되는데, 예, 이 임팔라 원단은 이십오만 번부터 마찰이 되는 거예요. 근데 가죽은 사만 번부터, 그러니까 다섯 배, 네 배가 더, 예, 내구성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가 긁어도 막 끄떡없고. 그래서, 음, 음, 제가 쓰는 제품이, 집에 쓰는 제품이 임팔라인데, 예, 적극 추천드립니다. 고양이 강아지 같이 키웁니다, 저희도. 그래서 이거에 대한 큰 특징은 모든 소파라 코너를 빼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일자로 되고, 이거를 여기다 놓으시면 큰 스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얘네, 그러니까 페르모사가 개발을 한 건데 이게 대박이죠. 프리미엄급 소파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아예 통째로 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더 헤드레스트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걸 왜 이 쿠션이 왜 움직임 뭐가 좋냐? 다 빼서, 물론 주무실 수도 있지만 두 개 다 빼, 그렇지 않으셨고 이 앉은 자리를 공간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 어떤 멤버님이 어 뒤로 밀리지 않아? 절대 안 밀립니다. 힘으로 밀어서는 절대 안 밀려요. 뭐 들어서만 올려야 돼요. 왜? 마찰력을 이용한 거라 절대 움직임 그게 없어요. 어린 자녀님부터 어, 어르신, 연세 드신 어르신까지 이 구십 도를 각도를 맞출 수도 있어요. 앉은 이걸. 그래서 이 폭을 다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네, 응?
오염 부분 한번 가까이서 보여달라.
어, 그럴까요? 제가 한번, 네, 잠깐만 와주시겠어요? 예, 여기가 이렇게 된 거예요. 현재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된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약간 위험이 됐다고 창고에서 이렇게 된 건데, 요거, 요거 감안하시고 하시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사백육십만 원짜리인데 삼십만 원부터인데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근데 뭐 저는 많이 나온 걸 바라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찍힌 거 아까 보여드려 볼까요? 예, 요거예요. 요거예요. 요 부분. 예. 그리고 군데군데 약간 뭔, 뭐 묻었어도 뭐 닦으면 상관없는 거고. 그리고 예, 요거는 사백육십 뭐 팔았다 그때 보여드린 거고, 우리가 전시품만 이백구십 팔던 거니까 사백육십만 원짜리. 저도 사백육십에 팔았고요. <laughs> 제품 좋고요. 지금은 이 원단을 안 써요. 예, 나올 수도 없고 비싸서 뭐 안 돼요. <laughs> 나 만들지도 않고. 그리고 코너 부분, 이 코너도 아예 그냥 이걸 뺄 수가 있어요. 아예 이렇게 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예 빼버려서 통째로 하셔도 되고, 이걸 조절해서 뒤로 아예 밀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자 붙이셔도 되고, 이걸 여기다 놓으셔도 발 뻗으실 때도 좋고, 그냥 마음대로 변형이 가능한 거예요. 방향은 뭐 상관없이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몇 분이나 됐죠?
사십삼 분이요.
아, 그러면 한번 제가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저는 금액이 많이 나오는 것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한 상징성, 예, 첫 번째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뭐 가격은 저는 상관없이 할 거예요. 근데 단위는 맨 처음에 제가 시작은 예, 천 원 단위부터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높아지면 만 단위로 갈 건데, 뭐 천만 원부터 백만 원부터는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최종 가격에 예, 됐을 때 제가 예, 다섯 번 정도 외쳐가지고 그 이상 안 나왔을 때 그때 예, 낙찰하는 걸로 할 거고요. 그리고 배송비는 있습니다. 예, 수도권 요만 원, 오만 원, 약간 떨어진 데 십만 원, 그 다음에 뭐 충청권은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저기 전라권은 뭐 이십육만 원, 뭐 팔만 원, 칠만 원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저 경상도 쪽은 이십팔만 원, 칠만 원 나올 거고요. 그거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직접 오셔서 가져가는 것도 저는 너무너무 좋아해요.
오셔서 모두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져가기도 편하실 거예요. 아니면 뭐 아시는 용달분 있으시면 불러주시면 저희가 실어줘요. 친절하게 실어서 갈 거니까, 예, 최대한 절약하는 방법으로 오셔서 가져가는 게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저희는 단독으로 배송가기 때문에 저희 직원분이 가기, 두 분이 가고 저희가 때문에 배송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가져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 저희가 이걸로 뭐 배송비에서 남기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갖고 오시면 좋아요. 그 배송비도 많이 절약이 될 거예요. 예, 얼굴도 한번 보시고 차도 한 잔 드시면서 뭐 저희 된 제품도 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벤트로 할 건데, 여기 첫 번째로 내가 삼십만 원이니까 뭐가 묻고 그렇게 뭐 약간 얼룩 저 그건 좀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이 금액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뭐 저기 아 난 그런 거 싫어 그러면 예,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예, 상당한 금액을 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벤트성으로 우리 모먼트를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이렇게 제가 직접 네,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했습니다. 예, 전에도 뭐 예, 이십만 원인가 십만 원에 제가 뭐 하나 경매 그냥 글로 해가지고 남긴 적도 있는데, 예, 앞으로도 많이 사랑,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제가 이벤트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나온 대로 제가, 어, 여기 아이디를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쩔, 다, 나도 떨려요. <laughs> 저도 처음에 다 떨려서, 네. 새 아들만님, 예, 떨리면 저도 떨, 떨립니다. 그러니까는 좀 미숙하더라도 조금만 여유 있게 저 해주시고, 저희가 정식으로 뭐 하는 건 아니고 재미삼아 한 것도 있지만 뭐 싸게 사시면 더 좋은 거고요. 그래서 예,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왜? 배고프니까 빨리 하고 끝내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삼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삼십만 원입니다. 어, 저 진행 잘했나요? 이민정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삼십만 원부터 저희가 시작할 거고요. 삼십만 원 첫 번째 나와서 내가 다섯 번 정도 외치면 삼십만 원 낙찰 되는 거예요. 그냥. 네, 어, 이민정님 삼십이, 아민님 삼십이만 원. 어, 예, 최고가가 지금 신대교님이 삼십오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저는 적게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좀 있으면 막 너무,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아, 오, 사십 나왔습니다. 양정모님, 신대교님 사십, 어, 꽃사슴님 사십오만 원. 예, 제가 얼마 전까지 이백구십만 원에 그것도 전시품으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웬만한 금액으로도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좀만 이해하시고 그냥 쓰시, 막 쓰시기 좋으시라고 이 금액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예, 사십팔만, 오, 오십만 꽃사슴님, 예, 너무 공격적으로 나오시고 있어. 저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닌데. 오, 예, 오십오만 원! 꽃사슴님, 어, 이거 두 분 이민정님이랑, 어, 지원항구님, 오십오, 어, 육십 나왔습니다. 꽃사슴님, 육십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치라면 안 되는데. 어, 육십오! 정유진님, 정유진님 육십오, 어, 사이다.
팔십. 꽃사슴이 한 번에 팔십. 이거, 이거 안 되는데? <laughs> 이거 바라는 거 아닌데, 나는? 나는 최고가 백오십에서 그 정도 왔다 갔다 그냥 생각했는데, 와, 구십! 꽃사슴님, 눈웃음 구십 나왔습니다. 네, 너무 쑥쑥, 그러게, 나 이거 바라는 거 아닌데. 야, 어, 구십일만 원! 사이다님 갑자기 출연해가지고 구십일만 원 나왔어요. 예, 갑자기. 어, 백이십! 꽃사슴님 누구시지? 아, 이게 써, 뭐지? 아, 백이십이 갑자기 훅 나왔어요. 백이십이? 백이십 나왔습니다. 어? Oh my god. 네, 백이십일만 원! 사이다님, 백이십일만 원이 현재 최고가로 나왔고요. 네, 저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 꽃사슴님, 백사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백사십오! 백사십오! 어? 최광철님 백이십오, no, no, no. 어? 사이다님 백사십육, 어? 꽃사슴님 백사십팔, 꽃사슴님하고 사이다님 두 분 경합이 지금 되고 있는데요. 저는 제가 좋은 것보다 이렇게 하면 많이 그러니까 더 좋은 이점인 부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치열한 걸 싫어하는데 백팔십 나왔습니다. 꽃사슴님 백팔십. 아, 백팔십 나왔습니다. 백팔십 나왔습니다. 꽃사슴님이 예, 막 마구잡이로 막, 어, 백팔십일! 사이다님! 백팔십일만 원, 백팔십오! 꽃사슴님 백팔십오까지 저희가 나왔습니다. 예, 백팔십오까지 나왔고요. 네. 꽃사슴님 백팔십오, 현재 백팔십오, 이렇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예. 백팔십오 나왔습니다. 여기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백팔십오인데 제가 다섯 번을 외쳐가지고, 네, 됐죠? 다섯, 다섯 번을 외쳐가지고 안 나오실 경우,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염려하지 마세요. 제품은 또 괜찮은 게 또 나오는데 또 할 건데, 예, 다섯 번 더 외치겠습니다. 어, 백팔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백팔십, 야, 다섯 번 외치려고 했는데 백팔십육만 원 나왔어. 육만 원 나왔습니다. 백팔십육만 원. 사이다님, 백팔십육만 원. 네, 백팔십육만 원이 이렇게 나왔고요. 네, 그러면은, 어, 구사수님이 조용하시네. 백팔십육만 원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외치겠습니다. 네, 백팔십육만 원에 사이다님인데, 제가 다, 어, 백팔십육만 원이란 금액을 다섯 번을 외쳐가지고요. 안 나오시, 여기서 낙찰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백팔십육만 원. 네, 없습니까? 백팔십육만 원, 한 번. 백팔십육만 원. 없습니까? 백팔십육만 원, 세 번. 백팔십육만 원, 네 번. 마지막입니다. 없으시죠? 백팔십육만 원. 낙찰! 사이다님, 백팔십육만 원에 예, 낙찰이 되셨고요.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해 주시네요. 그럼, 네. <laughs> 이제 들어오셨어요. 다음에 또 기대하세요. 제가 아, 그러게요. <laughs> 저 많이 올라오는 거 싫어하는데 가격을. 근데 어쨌든 이 금액으로도 거의 반가격 이하로 사신 게 맞아요. 네, 반가격 이하에 사셨고, 예. 꼭 사이다님은 저희한테 전화번호 일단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예, 그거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제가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네, 바로 전화 주세요. 끊으면 좀 더, 더 한번 기다려주시다가 다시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